짜잔, 마지막 쪽입니다. 요거 되게 짧죠? 요거 짧게 빨리 끝낼게요. 자, 아까 여기까지 했습니다. 꿈을 꾸도록, 미래에 대해 꿈을 꾸도록 영감을 주었다 까지 했죠. 자, as they work together to create music. 자, 요런 거 여기서는요. 자, 우선 해석해 볼게요. 음악을 만들기 위해 함께 노력하면서 이런 식으로 해석하시면 돼요. 뭐뭐 하면서. 우리 뭐뭐로서, 뭐뭐 할 때, 막 이런 거 있지? 근데 자연스럽게 뭐뭐 하면서, 뭐뭐여서 이렇게도 해석하실 수 있고요. 여기서 work는 진짜 뭐 막 땅 파고 뭐 일하는 거 이런 거 아니죠. 노력하다 여러 가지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몸을 써서 뭔가 일을 수행하는 역할을 할 때는 다 work라고 하셔도 되고요. 뭐 작동하다도 되고 일하다, 공부하다, 여기서 노력하다라고 해석하시면 뭐 부드럽겠죠. 자, 여기서 음악을 만들기 위해 함께 노력하면서니까 여기 뭐뭐 하기 위해 부사적 용법의 목적이다. 그죠? 자, 하면서 그 각각의 한 명의 아이들은 만들게 된대요. 그 혹은 그 스스로, 그들 스스로 새로운 정체성을 만들어 나가게 된대요. 말했죠? Build 꼭 짓다 건설하다 아니고 만들다, 세우다 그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자, 그들은 become someone, 누군가가 되게 된대요. 자, 여기서 someone 이런 걸 부정대명사라고 하죠. 딱 누군지 알아? 모르죠. 불특정한 걸 가리키는 부정대명사로 그 사람이 누구냐면 이런 사람이 우리가 될 수 있대. 자, who is responsible? 책임감 있고 쓸게요. 책임감 있고 capable, 유능한 사람이 될 수가 있대요. 이제 아브레오 아저씨가 이제 덧붙여서 말해요. 음악은 변화시킨대요. 아이들을 이러한 방식으로. 어떤 방법? That cannot be undone 하는 방법으로 아이들을 바꿔놓습니다. 자, undone이라는 거 한번 볼게요. 얘들아, 우리 do라는 거 뜻 뭐죠? 동사로? 그죠? 하다, 수행하다 그런 뜻입니다. 근데 요거 undo라는 동사도 있어요. 요거 undo는요, 취소하다. 물론 이거 undone이라는 형용사도 있어요. 취소하다, 되돌리다, 뭐 이런 뜻이에요. 그럼 여기 undo의 수동태로 우리 봅시다. undo의 수동태로 보면 되돌려질 수 없는 방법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알겠죠? 그래서 아이들은 다시는 되돌릴 수 없는 방법으로 변하게 됩니다. 이것은 does not mean 의미하는 건 아니래요. 뭐를요? 여기 접속사 있죠? 뭐 젊은 사람들이 항상 end up as a musician, 음악가로서, 여기선 로서네. 그쵸? 음악가로서 자, end up 결과를 내게 되다.
음악가로 다 결과를 내는 거 아니지. 80명이 하는데 다 음악가 되면 뭐, 그쵸? 그들은요, 아마 become a doctor, 의사가 될 수도 있고 변호사가 될 수도 있고 대학 교수가 될지도 모른대. 다 그런 건 아니죠. 그러나 what music gives the child, 자, 여기까지 주어고요. remain, 남아있게 된대요. 동사. 자, 음악이 그 아이들에게 주는 것은 그들에게 영원히 남게 됩니다. 라고 마무리를 쳤습니다. 자, 마지막 하나만 설명하고 끝낼게요. 자, 여기서 what은요, 뭐뭐 하는 것은 이라고 해서 예전에 설명했습니다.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 대명사. 그래서 우리 뭐로 바꾼다? The thing which다. 그쵸? 그래서 뭐뭐 하는 것은 이렇게 해석한댔죠. 보이죠? 응. 것은 해서 단수 취급이라고 했습니다. 단수 취급. 그래서 여기 여러분, 자, 4쪽 얘기하다가 끝에 잘렸죠? 영상 끝난지도 몰랐어요. <laughs> 잘못 눌렀나 봐요. 미안해요. 아까 여기 조금만 설명할게요. 여기 왜 끝에 아까 여기까지 해가지고 단수 취급한다까지 설명했었죠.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대명사다. 다시 한번 생각해 볼게요. 그럼요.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대명사 the thing which로 바꾸면서 뭐뭐 하는 것이라고 해석하니까 무슨 취급한다? 단수 취급한다까지 했었죠. 그래서 여기까지 주어고 얘가 동사다. 뭐 설명하려고 했냐면 아까 영상 끝에서 단수 취급이니까 반드시 동사에 뭐 들어가요? 그렇지. S 요거 빠지면 안 된다 얘기하려고 했었어요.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얘기해 볼게요. 여기 볼게요. What music gives the child? 이거 원래 무슨 문장이었을까? 지금 give 보세요. give가 무슨 동사지? <gasps> Nice. 이거 수여 동사죠. 그지? 수여 동사. 그래서 몇 형식 문장? 원래 4형식 구문이어야 돼요. 우리는 이거 어떻게 쓰지? 그래서 자, 주어 보여요? 플러스 보이나요? 어, 보이네요. 주어 플러스 give 동사 플러스 아, 간목 플러스 아, 직목이다. 우리 요거 1쪽 할 때 아마 했었을 거예요. Offer? Offer 설명할 때. 자, 간목 직목이었어요. 그러면 원래 어떻게 돼야 돼? The music gives, 그치? 누구에게? The child. 뭐를? 뭐를이 와야 돼. 그치? 뭐를. 근데 지금 이 뭐를의 직접 목적어가 빠지면서 music gives the child 빼고 어떻게 온 거예요? 요 what으로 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쵸? 그래서 음악이 그 아이들에게 준 것은, 그래서 여기가 빠지고 대신에 이쪽으로 들어가면서 우리 관계대명사로 주어 역할하면서 이렇게 문장을 이어주게 됩니다. 자, give 사형식이다. 요거 기억하시면 되고요. 해석, 그쵸? 아이들에게 준 것은 그들에게 평생 영원히 남을 것입니다. 까지 시험범위고요. 우리 여기 문제 있지요. 여기 문제, 그쵸? 내가 잘려가지고 다른 거를 했어요. 여기 문제 있죠? 요거 세 개는요, 여러분이 지금 공부한 걸로 한번 생각해서 답을 한번 내볼까요?